지금 화두는 지정학적인 갈등인 거고 전쟁이 이제는 옛날보다 훨씬 더 우리 피부에 더 가까이 와닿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 아시아 쪽에서도 27년에 중국이 대만을 친다라는 썰이 이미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중국의 발언들이 높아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전쟁의 변수들을 우리가 좀 감안은 해야 된다. 만약에 지정학적인 갈등이 전 세계적으로 비춰지게 된다면 엘리트들은 이걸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런 최후의 순간에 비트코인이라는 게 필요하구나. 그러면 비트코인으로도 뭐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일부로서는 꼭 자산 배분을 해야겠구나. 이런 깨달음들이 다시 좀 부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25년에 비트코인이 소외됐었잖아요. 그래서 26년, 뭐 27년 이렇게 봤을 때 비트코인의 관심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정길입니다. 오늘도 웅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웅달님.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요새 비트코인 주말까지 좀 올랐었는데, 지난주에 꽤 많이 올랐었는데, 주말이랑 오늘까지 좀 약간 좀 조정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비트코인 시황 현재 어떻게 보고 있으신가요?
네, 지금 현재 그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은 그 3대 변수가 중요하다 이런 분석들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새로운 시장 구조, 요게 이제 대표적으로 클래리티법이죠. 그것이 이제 연기가 됐습니다. 그 원래 지난주에 타결이 됐어야 되는데 연기가 돼서 무기한 연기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것 관련해서 변수가 생겼고, 이제 두 번째 기관 자금인데요. 그 기관 자금이 이제 더 들어와야 되는데 사실 기관 자금은 탄탄합니다. 지금 나쁘지 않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거시경제인데요. 거시경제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이제 최근에 가장 주목을 받는 건 아무래도 지정학이죠. 그린란드와 그 유럽 그리고 미국 간의 그 갈등이 좀 불거져 나오면서 거시경제의 또 다른 변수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0년물 금리도 약간 급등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위험자산으로부터의 회피 심리가 발동을 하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에 좀 그린란드 이슈가 많이 불거지고 있는데, 아, 이게 어떤 방향으로 전개가 될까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게 어떻게 해결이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그런데 이제 어제도 제가 이제 한 전문가분을 만나가지고 저녁 식사를 하는데 이제 그분께서는 결국은 그린란드도 미국에 들어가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역사적 배경을 좀 따져봤을 때 미국이 계속해서 영토를 확장해왔던 역사가 하나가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세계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세계관의 차이인데 이제 우리가 너무 평화적인 세계에 익숙해져 있는 거죠, 지금은. 그렇지만 사실 이런 평화가 불과 100년, 뭐 80년 요 정도만 해도 존재하지 않았던 평화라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이제 1910년대부터 40년대까지 세계대전 때를 좀 돌이켜보면 되는데 그때만 해도 이제 100년이 채 안 된 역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세계관을 우리가 좀 역사를 공부하면서 알게 된다면 지금 이 그린란드 이슈가 뭐 21세기에 이런 일이 벌어질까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류사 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또 일부분일 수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에 약간 공감은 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그린란드를 누가 방어를 하느냐의 문제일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과연 유럽이 할까? 유럽이 못하는데 덴마크 혼자는 더더욱 할 수가 없겠죠. 나토가 할까? 근데 나토의 중심은 또 미국이란 말이죠. 그러면 미국이 그린란드를 장악을 해야 되는데 미국이 만약에 장악을 안 한다. 세계 여론 때문에, 유럽의 여론 때문에, 그러면 누가 장악할 것인가? 결국에는 러시아와 중국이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과연 그 인류의 미래를 예견해 보건대 어떤 미래를 전 세계인들이 선호하느냐, 그거에 따라 달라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미국을 선호하는 것이고 어떤 분들은 뭐 중국, 러시아, 뭐 브릭스 이런 걸 선호하시는 건데 이제 거기서 바로 이제 뭐 정치관, 가치관, 뭐 세계관 이런 것들이 다 반영이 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럴 수 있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유럽 거를 미국이 뺏어간다 그러면 사실 반감이 들잖아요. 우리도 뭐 제3자이지만 하지만 중국이나 러시아가 차지하지 못하도록 미국이 지킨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그냥 고개가 끄덕여지는 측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그 지정학의 그 핵심이 크게 두 갈래로 우리가 공부를 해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현실주의고요. 하나는 이상주의라고 볼 수 있는데 이상주의의 대표적인 모습이 이제 뭐 유엔이나 뭐 나토나 세계은행이나 이런 글로벌 국가들의 연합을 통해서 뭔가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이었죠. 근데 사실 그것도 근간에는 그 미국이라는 군사적 패권, 뭐 경제적 패권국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질서가 유지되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것이고 실제로 최근에 그 트럼프가 한 60개의 조직에서 그 탈퇴를 했거든요.
국제 조직에서요.
네, 국제 조직에서요.
이제 거기에 보면은 이제 중국 같은 국가들이 이제 장악을 하는 기관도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미국이 가장 많은 책임을 지고 돈도 많이 내고 하면서 운영하고 있는데 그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영화의 대사를 빌리면은 너무 호의가 계속되니까 권리로 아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은 돈도 내지도 않으면서 책임도 지지 않으면서 그 국제기구의 그 좋은 점만 어떻게 보면은 체리 피킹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트럼프는 아예 탈퇴를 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맥락을 만약에 우리가 미국의 편에 서서 조금 본다면 그래도 납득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복잡한 사안입니다.
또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트럼프나 공화당 쪽에서는 그린란드를 차지하고 싶은 의견을 좀 확실하게 피력하고 있는데, 미국의 민주당 쪽에서 의견은 어떤가요?
네. 예, 민주당은 반대죠. 예, 민주당이 이상주의의 대표적인 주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요즘에 좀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그 아이비리그도 많이 이게 파가 갈렸는데 놀랍게도 예일대는요, 거의 95%의 교수 성향이 민주당으로 나오더라고요.
어,
그리고 굉장히 진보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나 공화당 지지자들이 예일대를 또 많이 공격하고요.
음,
그래서 그 교수들이 아무래도 제자들을 키우면서 자신들의 사상을 전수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시대가 이제 그 세계대전 이후에 끝나고 한 80년이 지나면서 이제 80년이 지났으니까 많이 생각도 희석되고 또 그 사람이 살아가던 그 환경이 그 사상이 묻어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은 이상주의 쪽이 좀 강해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미국이 결국은 망하니까요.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이번에 좀 결단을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일각에서는 그런 해석도 나와요. 작년에 그 대통령 선거 그 후보 시절 때 연설을 하다가 한번 죽을 뻔했잖아요.
네.
그것이 트럼프의 세계관을 완전히 바꾸지 않았나.
음,
그러니까 트럼프 1기 때 지금도 보면은 이제 월가와 이런 전통 은행권 그리고 민주당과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때도 약간 괴짜긴 했지만 지금처럼 이제 소위 일각에서는 미친 대통령이다라고 불릴 정도로 이렇게까지는 평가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제 2기 때는 완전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쪽 시각에선 더 극단으로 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미국이 지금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트럼프의 시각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그 미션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것이죠.
한편으로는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렇게 정치라는 게 또 임기라는 게 있잖아요. 트럼프는 게다가 이제 1년 지났으니까 3년밖에 안 남았잖아요. 어떻게 보면 3년 동안 뭐 그냥 적당 적당히 하다가 물러나면 그냥 욕도 별로 안 먹고 <laughs> 조용히 끝날 수도 있는 건데, 일종의 저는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같은 느낌도 좀 나거든요. 미국이 이대로 냅두면 위기인 건 누구나 다 알거든요. 부채 계속 늘어나고 경제적으로 안 좋고. 근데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관세라는 새로운 거를 시도해보고 그린란드라는 또 다른 이슈를 좀 가져오고 사실 이런 일련의 사건들이 쉬운 건 아니잖아요. 트럼프 나이도 적지 않고 그런 면에서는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어, 이게 트럼프가 이렇게까지 하는 그 이유가 애국심일까요? 뭐 <laughs> 이건 그냥 개인적인 궁금증인데 웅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저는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세계의 질서가 세기말로 접어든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대로 그냥 가면 미국은 망할 거다라는 것이죠. 그럼 미국이 망했을 때 그 공백을 누가 치고 들어오느냐. 근데 그거는 지금으로 봤을 때는 뻔한 거죠. 예, 중국 아니면 러시아라는 거죠. 아니면 중국, 러시아의 연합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 공백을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데, 이제 길게 보는, 아까도 이제 그랜드 히스토리, 거대하게 보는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 50년, 100년을 살았기 때문에 후세대에 있는 사람들은 선조의 그런 희생과 어려운 시기를 기억하지 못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타락을 하는 거죠. 그 성경도 똑같습니다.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보면은 처음에 그 이집트에서 나와가지고 막 하나님을 쫓다가도 조금만 이렇게 만족하면은 또 금방 타락하고, 그러면 또 하나님이 징벌을 내리고, 그러면 또 깨우치고 또 타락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도 트럼프를 지지하는 기독교계 입장에서도 이런 발언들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지금 무너질 대로 무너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뭐 결국 그린란드 이런 게 뿐만 아니라 내전도 지금 굉장히 발생할 가능성도 높다. 그런데 이 내전을 과연 말로 대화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냐.
음.
그러기에는 이 두 파의 생각과 그 생각의 구조, 사고의 체계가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폭력이 들어간다는 거죠. 무력이 들어가고. 그래야 정신을 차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부모가 회초리를 들듯이. 그러니까 그런 시각이 있는 것 같아서 이런 관점으로 보면은 트럼프가 정말 마지막에 목숨을 걸고 사명감을 갖고 일어섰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옳고 그른 거는 조금 시간이 지나서 역사가 판단을 해줄 것 같습니다.
진짜 그런 측면에서 보면 펜실베니아에서 연설하다가 죽을 뻔한 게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내가 그때 나는 이미 죽었다라는 <laughs> 인식이 남고 나머지는 내가 좀 의미가 있는 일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 앞으로 더 무서운 <laughs> 일들이 뭐 벌어질 수도 있는 거겠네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전쟁의 시대라는 말이 진짜 조금 뜬금없고 제가 괜히 공포를 자극하는 것 같은데, 저도 뭐 일개 유튜버로서 제가 막 이런 거를 뭐 갑자기 창의적으로 생각해서 이런 게 절대 아니고요.
네.
그 외신들을 보고 이제 지정학의 시대에 들어가면서 제가 지정학 책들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좌우를 다 공부하고 있는데 뭐 한 가지 보시면은 그 이제 곧 다보스 포럼이 열리거든요. 그 다보스 포럼이 그 스위스에서 매년 열리는 되게 중요 행사입니다. 전 세계 엘리트들이 오는데 25년 다보스 포럼의 주제하고 26년의 다보스 포럼의 주제에 변화가 생겼어요.
어.
25년 다보스 포럼 같은 경우는 AI 아니면 기상이변입니다. 물론 무력 충돌, 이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3위에 들어가긴 했는데 이제 전 세계적인 지정학적 대립은 9위에 머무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지정학적 대립이 1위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다보스 포럼에서 전 세계 엘리트들이 모였을 때 이야기하는 게 AI보다도 높습니다. 지정학적 대립이요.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 지금 화두는 지정학적인 갈등인 거고, 그 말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역사를 조금만 넓게 보면 전쟁이 이제는 옛날보다 훨씬 더 우리 피부에 더 가까이 와닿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제로 그 아시아 쪽에서도 27년에 중국이 대만을 친다라는 썰이 이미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중국의 발언들이 높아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전쟁의 변수들을 우리가 좀 감안은 해야 된다. 공부는 해야 된다. 물론 와닿지 않겠지만, 그리고 우리 일상도 얼마나 피곤합니까? 근데 이거를 국제적인 것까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나 피곤할 수는 있지만 확실히 이 지정학적 대립이 화두고요. 전 세계적인 엘리트들의 화두고요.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비춰봤을 때 우리는 결국 또 투자자의 관점으로 좀 봐야 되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26년, 조금 더 지나가서는 한 27년 초반까지는 비트코인을 우리가 조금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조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지정학적으로 위기 상황인 거랑 비트코인 초재국의 종말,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좀 논리적으로 좀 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아무래도 지정학적인 갈등이 있으면은 극단적인 이해를 하면 우리가 조금 이해하기가 빠르니까요.
네.
만약에 전쟁이 난다고 했을 때 우리가 뭐 피난을 간다거나 뭐 자금을 이체해야 된다거나 그래야 되잖아요.
네.
그럴 때 부동산이나 주식을 갖고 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개인 지갑에다가 비트코인을 넣어서 가져가는 게 제일 좋다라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증명이 약간 됐는데요. 이란의 사례를 보면은 그 최고 지도자가 하메네이란 말이죠. 이 일가가 최근에 2조 원을 이 혼란한 상황 속에서 외국으로 빼돌렸어요.
근데 그게 바로 수단이 블록체인이었다는 것이죠.
음.
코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 두바이로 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란의 상황을 보면 거의 내전 상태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준내전 상태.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사실 그 미국이 스위프트 전통망으로서 규제를 그동안 해와서 이런 혼란 상황 속에서는 당연히 은행 시스템도 멈출 것이고 국내적으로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화폐 가격이 0으로 되니까 다들 자금을 빼려고 할 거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 전통 금융망은 완전히 마비됐다고 봐야 되는데 무려 2조 원이나 되는 돈이 최근 48시간 동안 송금이 됐다라는 것이죠. 국외로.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만약에 지정학적인 갈등이 전 세계적으로 비춰지게 된다면 엘리트들은 이걸 알고 있을 거예요. 느끼고 있을 거고요. 그러면서 아, 이런 최후의 순간에 비트코인이라는 게 필요하구나. 그러면 비트코인으로도 뭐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일부로서는 꼭 자산 배분을 해야겠구나. 이런 깨달음들이 다시 좀 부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25년이 AI였다면 굉장히 25년에 비트코인이 소외됐었잖아요. 그래서 26년, 뭐 27년 이렇게 봤을 때 비트코인의 관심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2025년 그 성적표가 비트코인만 <laughs> 거의 연간 수익률로 보면 거의 비트코인만 마이너스고 대부분의 자산들이 다 많이 올랐잖아요. 금이나 은도 큰 폭으로 오르고 나스닥 뭐 이게 다 많이 오르고 특히 코스피가 눈부시게 많이 올랐는데 저는 이게 2024년 코스피랑 좀 느낌이 좀 되게 비슷하거든요. 현재 비트코인 상황이랑. 그때 막 비상계엄도 나고 코스피가 상당히 안 좋았잖아요. 24년에. 그래서 기저효과 때문에 저는 25년에 더 크게 많이 올라 보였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올해 수익률 뭐 1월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코스피의 수익률이 다른 대부분의 자산을 다 압도하고 있잖아요. 그럼 비트코인은 그런 면에서 보면 작년에 좀 안 좋았으니까 올해 2026년에는 되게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네, 그 저도 요즘에 그 비트코인을 많이 보고 또 다른 자산들하고 비교해서 보면서요.
네.
가장 이제 마음에 먹고 있는 게 이제 뭐냐면은 길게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겁니다. 이게 인간이 그 먹고 살기도 힘들고 개인의 상황이 쉽지가 않은데 멀리 멀리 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변명 같기도 하고요. 근데 최근 5년간 비트코인, 이더, 금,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를 이렇게 좀 비교를 해봤어요.
네.
그랬더니 그 5년을 봤을 때 SK 하이닉스가 1등입니다.
이야.
네, 6배가 올랐어요. 그리고 2등이 이더고요. 3위가 비트코인, 4위가 금, 5위가 삼성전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볼 때 그 시계열을 물론 어떻게 나누느냐에 따라 조금 다른데 SK 하이닉스가 25년 한 중하반기부터 치고 올라왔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굉장히 좋은 거고 지금 이제 한국 경제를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이제 끌어갈 것이다. 두 기둥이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니까요.
사실 이렇게 한 5년을 두고 보면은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이 나쁘지가 않았다는 것이죠, 결코. 지금 보시면은 거의 3.5배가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작년 한 해를 보면은 단기적으로 보면은 코스피가 굉장히 좋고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굉장히 좋았지만 이렇게 5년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의 수익률은 사실 높지 않죠.
네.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높지만 과연 이것이 앞으로 5년을 봤을 때 계속 유지될 수 있을 것인가. 저도 유지되기를 바라지만 저는 글로벌적으로 좀 보고 그다음에 달러 표시 자산을 좀 가져야 되고 또 불안한 환율 이런 걸 고민했을 때 저는 오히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런 쪽들이 조금 더 선호돼서 만약에 비중을 싣는다고 하면은 저는 이쪽에 조금 더 가중치를 둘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지정학 말씀하셔서 그래도 그린란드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좀 비트코인 가격이나 미국 주식시장이 많이 변하게 될 것 같은데 시나리오별로 그럼 만약에 미국에서 그린란드를 본인들이 원하는 조건을 다 수용하게 만들어서 뭐 자발적으로는 안 하겠죠. 뭐 어떻게든 뭐 관세 압박을 주든 군사적인 압박을 줘서 본인들이 원하는 걸 다 갖게 됐을 때 트럼프 정부가 그럼 미국 주식이나 비트코인 시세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네, 단기적으로는 혼란이 있어서 조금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뭐 하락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하지만 뭐 중장기적으로는 엄청난 미국 달러 패권이라는 그 관점에서 봤을 때는 호재라고 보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비트코인이나 뭐 달러나 미국 주식이나 다 뭐 엄청나게 오르지 않을까요?
음.
네, 장기적인 상승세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달러 표시 자산들은 좀 잘 간직해 두는 게 좀 필요하겠네요.
아, 너무 필요하죠.
네.
한 가지만 또 말씀드려보면은 그 부동산을 보더라도요. 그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하나가 이제 책에 이제 비유가 나오는데 강남 부동산이 굉장히 많이 오른 것 같잖아요.
네.
그런데 2006년인가 그때 은마 아파트가 한 10억 정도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이제 봤을 때 한 30억 정도라고 하면은 한 3배가 오른 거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2006년도 그때의 환율이 995원이었던 거예요.
아,
근데 그러면은 2025년이니까 30억일 때 환율이 1,450원. 그럼 환율이 50%가 오른 거거든요.
네.
그러면 그렇게 보면은 이게 10억이 30억이 됐는데 그걸 계산을 해보니까 두 배인가 두 배가 안 됐어요.
음.
그러니까 되게 많이 안 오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각을 원화의 베이스로 둬서 원화의 관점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달러의 관점으로 볼 것인가, 그 차이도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만약에 2006년에 S&P 500을 사서 2025년까지 아마 들고 있었으면 제가 뭐 정확히 모르겠지만 두 배 이상은 벌었을 것 같거든요.
한 10배는 올랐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그 원화로 보는 게, 원화 표시 자산을 모은다는 게 우리가 글로벌적으로 좀 보면 비교 상대를 어디다 두느냐에 따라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환율이 불안하고 작년에 12월 30일에 종가 마감으로 막았지만 올해 초에 들어서면서도 지금 계속 환율이 오르고 있잖아요. 그럼 앞으로 뭐 한 3년, 5년 봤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내릴 가능성이 높을 것이냐, 오를 가능성이 높을 것이냐, 그거를 판단한다면은 무엇을 더 모아야 되는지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